우리는 살면서 때때로 진실과 행복 사이에서 갈등합니다. 진실을 말해서 상처를 줄 것인가, 아니면 작은 거짓말로 평화를 지킬 것인가? 예를 들어볼까요? 친구가 새로 산 옷을 입고 어때? 하고 물었을 때 정말 어울리지 않더라도 예쁘다고 말하는 것. 이것은 거짓말일까요? 배려일까요? 철학자들은 이런 딜레마를 자비로운 거짓말이라고 부릅니다. 때로는 진실보다 행복이 더 가치 있을 수 있다는 거죠. 하지만 여기서 중요한 건 상황입니다. 생명과 직결된 문제라면, 큰 결정의 순간이라면, 진실은 반드시 필요합니다. 결국 진실과 행복은 둘 다 중요하며 상황에 따라 우선순위가 달라질 뿐입니다. 우리에게 필요한 건 이 둘을 현명하게 조화시키는 지혜가 아닐까요? 때로는 진실을, 때로는 행복을 선택하면서 균형을 찾아가는 것. 그것이 바로 성숙한 삶의 모습일 것입니다.